2011년 3월 11일 오후 2시 46분 15,897명 사망, 2,534명 실종, 22만여 명 피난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맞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진도 9.1의 초대형 해저 지진은 사상 최대 규모의 쓰나미로 일본을 집어삼킨 일본 최악의 지진이었습니다. 그런데 끔찍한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강한 지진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국민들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불필요한 공포를 조성하지 마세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일본 정부는 아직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째서 일본 정부는 진실을 은폐하려는 걸까요? 지금 일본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대한민국이 구원의 손길을 내밀게 되었을까요? 한반도는 여전히 지진으로부터 안전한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레나 윌리엄스입니다. 제네바 UN 재난위기센터에서 지질학자로 일하고 있어요. 저는 한국계 입양아 출신이라는 특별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어린 시절부터 제 뿌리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미국에서 자라면서도 늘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양부모님께 이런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아 내색하지 않고 살았죠. 그런데 오늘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신호가 찾아왔습니다. 2025년 3월 15일 오후 2시 17분 모니터에 빨간 경고등이 깜빡이기 시작했어요. 커피잔을 든 채 화면을 응시하는데 가슴이 뛰더라고요. 일본 미야자키 연안에서 규모 7.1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신호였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신호였어요. 사실 올해 1월에도 같은 지역에서 규모 6.9 지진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규슈, 시코쿠, 주코쿠 지방까지 흔들렸었죠. 전문가들은 난카이 해곡 대지진의 전조 현상일 수 있다고 우려했지만 일본 정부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그저 일반적인 지진이라고 발표했을 뿐이었습니다. 지진파 패턴을 자세히 살펴보니 심상치 않았어요. 1월 지진과는 완전히 다른 복합적인 패턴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규모의 지진이 발생하면 여진이 따라오는 게 일반적인데 전혀 없었어요. 더 이상한 건 지진파가 복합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여러 개의 단층이 동시에 움직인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도쿄까지 진동이 전달되었다는 점도 매우 이상했어요. 30년간 지진을 연구해온 저의 직감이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급히 동료들을 불러 모아 함께 데이터를 분석해봤는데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난카이 해구 전체에서 응력 이상치가 나타나고 있었거든요.
평소보다 3배나 높은 수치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대형 지진의 전조 현상일 가능성이 높았어요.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뭔가 다르다. 급히 하버드 동문인 아스카 레이에게 연락했습니다. 일본 국립지진연구소 수석 과학자인 아스카라면 내부 상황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스카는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과학자로서의 양심은 누구보다 강한 친구였어요. 전화를 받은 아스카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평소와는 확연히 다른 톤이었죠. 세레나, 오랜만이야. 근데 지금은 정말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야. 공식적으로는 문제 없다고 해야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들도 매우 걱정하고 있다고 털어놨어요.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스카는 항상 솔직한 친구였는데 이렇게 말을 돌리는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날 밤 제 메일함에 놀라운 메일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한국 AI 재난예측센터의 강지영 박사에게서 온 거였어요. 한국에서도 같은 이상 징후를 포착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반도도 영향권에 들어갈 수 있다며 일본과의 데이터 공유를 요청한다는 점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도 같은 신호를 잡아냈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우리보다 더 정확한 분석을 해낸 것 같았어요. 강지영 박사가 보낸 분석 자료를 보고 더욱 놀랐습니다. 인공지능이 수천 가지 변수를 동시에 분석한 결과 향후 6개월 내 대형 지진 발생 확률이 85%였거든요. 이 수치는 일본 내각부에서 발표한 30년 내 80% 확률보다 훨씬 높고 급박한 것이었습니다. 시간대도 30년이 아니라 6개월이라니요. 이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강지영 박사에게 전화를 걸어 자세한 내용을 문의했습니다. 그가 들려준 한국의 AI 시스템 정확도는 정말 놀라웠어요. 지난 5년간 규모 5.0 이상 지진 예측에서 89% 정확도를 달성했습니다. 전 세계 최고 수준이죠. 하지만 더 인상적이었던 건 강지영 박사의 다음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저희는 모든 재난 관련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국민에게 공개한다는 점입니다. 국민의 생명보다 중요한 데이터는 없거든요. 강지영 박사는 구체적인 피해 예측 수치도 알려줬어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 발생하면 사망자만 30만 명, 이재민 1230만 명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경제 피해는 2,900조 원을 넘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 수치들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일본 인구의 10%가 피난민이 된다는 뜻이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일본 열도의 30%가 30cm 이상 침수될 수 있다는 분석이었어요. 그리고 사망자의 80%는 쓰나미로 인한 희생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도쿄로 향했습니다. 유엔에서 현지 조사 명령이 떨어졌거든요. 하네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건 묘한 분위기였어요. 뉴스에서는 계속 경미한 지진, 큰 피해 없음이라고 보도하고 있었지만 시민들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뭔가 불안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사실 그 시점에 이미 홍콩과 대만에서는 일본 대지진 우려로 여행 취소가 급증하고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관련 동영상이 1억 회 이상 조회되며 불안이 확산되고 있었거든요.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해 젊은 층 사이에서 일본 여행 기피 현상이 빠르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도쿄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였어요. 사람들이 뭔가 불안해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편의점에서는 생수와 비상식품을 사는 사람들이 눈에 띄게 많아졌고 은행 ATM 앞에도 평소보다 긴 줄이 서 있었어요. 일본 내각 재난방지국에서 사카모토 켄타 장관을 만났습니다. 50대 중반의 깔끔한 정장을 입은 남성이었는데 첫 만남부터 매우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제가 유엔에서 왔다고 하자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 윌리엄스 박사님, 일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엔의 우려는 과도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장관님, 저희가 분석한 데이터를 보면 상황이 심각합니다. 사카모토 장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박사님, 그런 분석 결과를 함부로 외부에 공개하시면 안 됩니다. 일본 경제에 미칠 파장을 생각해 보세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사카모토 장관이 경제적 파장을 가장 우려한다는 점이었어요. 30만 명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본이 최빈국 수준으로 전락할 수 있다며 도쿄 부동산 시장 붕괴를 걱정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사람의 생명보다 경제를 우선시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도 예측에 실패했으면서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려는 건지 물어봤지만 장관은 불필요한 공포를 조성할 필요는 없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그날 오후 일본 지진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만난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연구원들은 모두 긴장한 표정이었고 실제 데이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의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아무도 위험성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어요. 모두 위에서 오는 압력 때문에 입을 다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귀띔해줬어요. 실제로는 모든 연구원들이 매우 걱정하고 있지만 정부에서 데이터를 축소해서 발표하라고 지시했다는 거였어요. 과학자들이 양심상 괴로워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아스카와 은밀히 만났습니다. 조용한 카페에서 아스카는 드디어 진실을 털어놓았어요. 세레나, 더 이상 못 참겠어. 정부에서 데이터 조작하라고 압박하고 있어. 목소리가 떨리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부에서 데이터를 조작하라고 압력을 넣고 있다는 거였어요. 지진 위험도를 실제보다 낮게 발표하라는 지시가 내려왔다는 거예요. 일본 열도의 30%가 30cm 이상 침수될 수 있다는 분석 결과도 숨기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부동산 업계와 관광업계 압력이 상당해. 정부도 경제적 타격을 우려하고 있고, 아스카는 많은 동료들이 양심상 괴로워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과학자로서의 사명과 현실 사이에서 고뇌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그럼 함께 진실을 알리자. 더 이상 숨길 수는 없어. 처음에 아스카는 자신이 이런 일을 하면 연구소에서 쫓겨날 거라며 걱정했어요. 하지만 과학자의 사명이 뭔지 진실을 밝히고 사람들을 보호하는 게 우리 일이 아닌지 물어보니 깊게 고민하더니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강지영 박사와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한국의 상황은 일본과 완전히 달랐어요. 세레나 박사님, 저희는 모든 재난 관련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국민에게 공개하고 있어요. 투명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부동산 시장 같은 경제적 영향은 걱정하지 않는지 물어보니 물론 경제적 영향도 고려하지만 국민의 안전보다 우선순위에 둘 수는 없다고 명확하게 답해줬어요. 제주도와 남해안도 영향권에 있으니 한국도 당사자라고 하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사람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의 AI 시스템을 시민들이 앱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정부가 숨기려 하는 일본과는 정반대였죠. 다음 날 저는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아스카와 강지영 박사를 화상으로 연결해서 세 사람의 연합을 시작하기로 한 거예요. 세 나라 과학자가 힘을 합쳐 진실을 세상에 알리자고 제안했죠. 강지영 박사는 흔쾌히 동의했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희 AI 분석 결과와 아스카 박사님의 현장 데이터, 그리고 세레나 박사님의 국제적 경험을 합치면 완벽한 보고서가 나올 거예요. 아스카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며 참여하기로 했어요. 다음 며칠간 저희는 정말 밤새워 작업했어요. 커피만으로 버티면서 200페이지 분량의 종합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아스카는 일본 정부가 숨기려 했던 실제 데이터들을 모두 제공했어요. 후지산의 화산 활동 수치, 지하수 온도 변화, 동물들의 이상 행동 패턴까지 세세한 데이터들이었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고위층의 해외 대피 계획이었어요. 정말 충격적이네. 고위층들만 미리 대피 계획을 세워놨다니. 제가 문서를 보며 말했어요. 그것도 해외로 말이야. 일반 국민들 대피 계획은 전혀 없으면서. 아스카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강지영 박사는 한국의 첨단 AI 분석 결과를 제공했어요. 빅데이터와 머신러닝을 통해 도출한 정밀한 예측 모델이었는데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어요. AI가 분석한 결과로는 한반도 지각에도 강한 스트레스가 가해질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어요. 저는 국제적 관점에서 2011년 동일본 대지진과의 비교 분석을 담당했어요. 여러 요인을 종합해 본 결과 이번 대지진이 2011년보다 훨씬 더 큰 규모가 될 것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마침내 보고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제목은 난카이 해곡 대지진 임박 국제사회의 즉각적 대응이 필요하다였어요. 세 나라 과학자의 이름이 나란히 적혀있는 역사적인 문서였습니다. 저희는 이 보고서를 네이처, 사이언스지, 유엔 재난위기센터에 동시 제출하기로 했어요. 제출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정말 떨렸습니다. 이 보고서가 세상에 나가면 엄청난 파장이 일어날 게 분명했거든요. 하지만 30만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해야 할 일이었어요. 보고서를 제출한 지 3일 만에 정말 세상이 뒤바뀌었어요. 네이처와 사이언스에서 동시에 긴급 게재 결정을 내렸고 유엔에서는 즉시 국제회의 소집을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빠른 반응은 정말 이례적인 일이었어요. 첫 번째 충격파는 일본 정부의 비밀 계획이 세상에 공개된 것이었어요. 아스카가 제공한 내부 문서에는 고위 관료들과 정치인들의 해외 대피 계획이 상세히 적혀 있었거든요. 일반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게 두고 자신들만 살 길을 찾아놨다는 게 밝혀진 거죠. CNN에서 특급 뉴스로 보도했어요. 일본 정부 대지진 위험 알고도 은폐. 고위층은 해외 대피 준비라는 제목으로 말이에요. BBC도 연달아 한국 AI 기술로 예측한 일본 대지진 6개월 내 85% 확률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국내 반응은 정말 폭발적이었어요. 도쿄 시민들이 ATM 앞에 긴 줄을 서기 시작했고 주요 은행들의 현금 인출이 급증했습니다. 편의점과 마트에서는 생필품 사재기가 시작됐어요. 사람들이 정말 패닉 상태에 빠진 거였어요. 이런 상황에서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유엔에서 한국의 AI 재난 예측 시스템을 국제표준으로 채택하자는 제안이 나온 거였어요. 한국의 기술력과 투명성을 전 세계가 인정한 셈이었죠.
유엔 재난위기센터의 마크 슈레더 국장이 저를 긴급히 불렀습니다. 정확도가 89%라는 한국 시스템을 유엔에서 도입해야겠습니다. 한국팀의 투명성과 책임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유럽연합에서는 재난 예측에서 정치적 고려보다 과학적 사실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까지도 국민의 생명보다 경제를 우선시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며 일본 정부의 태도를 비판했어요. 일본 관광업계는 정말 하루아침에 무너졌어요. 호텔 예약 취소가 폭주했고 항공편도 줄줄이 취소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홍콩과 대만에서 시작된 여행 기피 현상이 전 세계로 확산된 거였어요. 그날 저녁 사카모토 장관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하지만 이미 모든 게 늦었죠. 해당 보고서는 과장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의 질문은 정말 거셌어요. 고위층 해외 대피 계획에 대해 묻자 일반적인 비상계획이라고 변명했지만 그럼 일반 국민들의 대피 계획은 왜 없었는지, 1230만 명의 이재민이 예상되는데 어떤 준비를 했는지 추궁당했어요. 바로 그때 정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한국 정부에서 일본 국민들을 위한 긴급 지원을 제안한 거였어요. 강지영 박사가 전화로 알려준 소식이었는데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세레나 박사님, 우리 정부에서 일본의 재난 대응 기술 지원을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제안했어요. 한반도도 영향권에 있으니 함께 대비하자는 취지라고 했습니다. AI 예측 시스템 데이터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겠다고 했고요. 과거사 갈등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 강지영 박사는 그건 그거고 재난은 인류 공통의 적이라고 했어요. 과거는 과거고 생명은 소중하잖아요. 이웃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당연하죠. 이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지자 정말 대반전이 일어났어요. 전 세계 언론이 한국을 극찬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한국, 과거사 갈등 너머 일본의 구원의 손길, 기적의 나라 한국, 이웃을 돕는 성숙한 모습, 첨단 기술로 인류를 구하는 대한민국 같은 헤드라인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특히 서구 언론들은 한국의 성숙한 시민의식과 기술력을 동시에 인정하는 기사들을 연발했어요. 과거에 피해를 당한 나라가 오히려 가해국을 도우려 한다는 점에서 전 세계가 감동했어요. 일본 내에서도 여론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시민들이 한국에 감사하다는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의 경고에 감사합니다. 과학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우리 정부는 왜 숨겼나요? 같은 문구들이 적힌 피켓들이었어요. 특히 젊은 층에서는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소셜미디어에는 한국을 찬양하는 게시물들이 넘쳐났습니다.
아스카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어요. 세레나, 이제야 일본 국민들이 진실을 알게 됐어. 그리고 한국의 진심도 느끼고 있고. 저는 호텔 창문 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과학은 정말 국경이 없구나. 그리고 진실은 결국 승리하는구나. 하지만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면목이었어요. 한국은 과학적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그 기술을 국민을 속이는 데 쓰는 게 아니라 투명하게 공개하고 보호하는 데 사용하고 있었어요. 89%라는 놀라운 정확도의 예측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도 그 데이터를 시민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놨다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도 한국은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과거에 일본으로부터 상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재난 앞에서는 그 모든 걸 뒤로하고 이웃을 도우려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준 거였어요. 30만 명의 생명이 위험하다는 상황에서 과거사 갈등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는 성숙한 자세였죠. 정부의 리더십도 완전히 달랐어요. 일본 정부가 경제적 이유로 국민의 안전을 뒷전으로 미룬 반면 한국 정부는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 국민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며칠 후 저는 제네바로 돌아가야 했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일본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리 곳곳에는 한국에 감사를 표하는 플래카드들이 걸려 있었고 시민들은 한국 국기를 들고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사람들이 급증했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K-팝이나 드라마 때문이 아니라 한국의 과학기술과 도덕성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였어요. 일본 정부도 결국 한국의 지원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어요. 더 이상 국민들의 분노와 국제사회의 압력을 견딜 수 없었던 거죠. 한국의 AI 재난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고 투명한 정보 공개 시스템도 벤치마킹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카모토 장관은 결국 사임했어요. 국민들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거든요. 새로 임명된 장관은 한국과의 협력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제네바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어린 시절부터 궁금했던 제 뿌리가 있는 한국이 이렇게 자랑스러운 나라였다니요. 미국에서 자랐지만 이번 일을 통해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생겼어요. 한국은 정말 기적의 나라였어요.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도덕적으로도 세계를 이끄는 나라가 된 거였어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이웃을 도우려는 성숙함, 최첨단 기술을 인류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지혜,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부의 리더십까지.
유엔 본부에 도착해서 마크 슈레더 국장에게 보고했을 때 국장님도 한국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앞으로 유엔의 모든 재난 예측 시스템을 한국 모델로 전환하겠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투명성과 정확성, 그리고 국제 협력 정신이 유엔의 이념과 완벽하게 일치한다고 하더라고요. 몇 주 후 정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한국의 AI 재난 예측 시스템이 전 세계 50개국에서 동시에 도입되기로 결정된 거였어요. 한국이 개발한 기술이 전 세계 인류의 안전을 지키는 도구가 된 셈이었죠. 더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이 이 모든 기술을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발표한 점이었어요. 특허료나 기술료를 받지 않고 순전히 인류의 안전을 위해 기술을 공유하겠다는 거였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전 세계가 한국을 진정한 리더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도 변화가 계속되고 있어요. 한국의 지원을 받아 새로운 재난 대응 시스템을 구축했고 정보 공개도 훨씬 투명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양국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과거사 문제로 갈등하던 관계에서 과학기술 협력의 파트너가 된 거죠. 아스카는 지금 한국과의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어요. 한국의 AI 기술과 일본의 지진 연구 경험을 결합해서 더욱 정확한 예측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고 해요. 과학에는 정말 국경이 없다는 걸 실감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강지영 박사는 이제 유엔 재난위기센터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한국의 경험을 전 세계와 공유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화상회의를 하는데 항상 겸손한 자세로 다른 나라들을 도우려고 노력해요. 저는 이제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제 정체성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제 뿌리가 있는 한국이 이렇게 훌륭한 나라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언젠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그 발전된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요. 이번 일을 통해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과학자로서의 사명이 무엇인지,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그리고 국가가 국민을 어떻게 보호해야 하는지 말이에요. 한국이 보여준 모습이 제게는 완벽한 답안지였습니다. 30만 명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과거의 갈등을 뒤로하고 손을 내민 한국. 89%의 정확도로 재난을 예측하면서도 그 기술을 독점하지 않고 전 세계와 공유하는 한국. 국민의 안전을 경제보다 우선시하는 한국. 이런 나라가 진짜 강한 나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제가 유엔에서 일하면서도 한국을 모델로 삼으려고 해요. 투명성과 정확성, 그리고 인류애를 바탕으로 한 과학활동 말이에요. 언젠가는 저도 한국의 과학자들처럼 세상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일에 기여하고 싶어요. 한국이 보여준 리더십은 단순히 기술력이나 경제력 때문이 아니었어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려는 따뜻한 마음, 과거를 넘어서는 성숙함, 그리고 인류 전체의 이익을 생각하는 넓은 시야 때문이었죠.
이런 나라가 앞으로 세계를 이끌어갈 거라고 확신해요. 저는 미국인이지만 이번 일로 제 뿌리가 있는 한국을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국민을 진심으로 지키는 나라, 과학과 기술을 인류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나라, 과거의 상처를 넘어 이웃을 도우려는 나라. 이런 나라가 진짜 강한 나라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앞으로 한국이 세계를 어떻게 더 안전하고 평화롭게 만들어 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과학과 기술, 그리고 따뜻한 인류애로 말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